21세기의 새로운 신인간은 더 이상 진리를 거슬러 왜곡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인간은 지식과 권력, 물질과 경제의 이익을 좇으며 스스로를 동물적 본능의 틀 속에 가두었습니다. 눈앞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자연을 파괴했고 자신의 이익을 합리화하기 위해 거짓을 만들었으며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 사이의 근본적 조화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로운 시대의 인간은 다릅니다. 그는 더 이상 퇴행을 반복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왜곡하지 않고 역사의 흐름을 거슬러 오르지 않으며 스스로의 양심을 속이지 않습니다. 신인간은 물질을 도구로 삼되 결코 주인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돈과 재화, 권력과 소유는 삶의 수단일 뿐 존재의 본질을 규정하지 못합니다. 그는 스스로를 단순한 경제적 동물로 여기지 않습니다. 생산과 소비, 경쟁과 승리로만 평가되는 인간은 불완전합니다. 신인간은 경제적 활동 속에서도 인간다움의 가치를 잃지 않습니다. 물질의 소유보다 정신의 풍요를 더 크게 존중하며 진정한 부는 외적인 축적이 아니라 내면의 성숙과 공존의 능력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21세기의 신인간은 하늘을 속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단순한 천체가 아닙니다. 인간을 둘러싼 우주적 진리, 생명의 근원, 곧 양심과 도덕의 표상입니다. 신인간은 거짓 신앙과 거짓 권위, 거짓 이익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는 하늘 앞에서 투명하고 땅과 사람 앞에서도 정직하며 자기 자신조차 속이지 않는 맑고 투명한 존재가 되려 합니다. 이것이 곧 인간이 인간답게 서는 길이며 신인간의 근본입니다. 이 새로운 인간은 시대를 넘어서는 지혜를 지닙니다. 과거의 오류를 반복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는 기술과 과학을 사용하되 종속되지 않고 문화와 예술을 누리되 단순한 쾌락에 머물지 않습니다. 공동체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도리를 잊지 않고 서로를 짓밟아 이기는 승부가 아니라 서로를 살려내는 조화를 선택합니다. 신인간은 자기만의 생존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존엄과 자유를 지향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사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문명의 진보는 물질의 풍요를 가져왔지만 동시에 탐욕과 갈등, 불평등과 파괴를 낳았습니다. 그렇기에 신인간의 등장은 필연입니다. 그는 단순히 새로운 유형의 인간이 아닙니다. 인류가 지향해야 할 이상적 인간상입니다. 신인간은 진리를 거슬러 왜곡하지 않고 물질의 노예가 아니며 하늘을 속이지 않는 정직한 인간입니다. 이것이 곧 21세기 인류가 새롭게 써 내려가야 할 인간의 정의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향해야 할 길입니다.